나눔도 하고 발 마사지도 하고 뭐 김치 나누기, 김장 나누기, 쌀 나누기, 그런 다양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나눔과 기쁨을 하면서 우리가 크게 깨달은 것은 뭐냐면, 그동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성장할까, 그리고 우리가 어려운 사람 돌보는 과정에서 교회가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처음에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하면서 보니까 그게 아니로구나. 내가 예수님처럼만 살면 내 목회가 완성되는 거로구나.
아멘.
교회 성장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사는 게 목적이다 하는 거를 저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나눔과 기쁨으로 예수님처럼 살려고 분투하기만 한다면 그것으로 나는 긍지와 보람을 가지고 살아간다, 갈 수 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고, 그랬기 때문에 그동안 15년 동안 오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나눔과 기쁨이 꾸준히 성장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저희 교회가 크지가 않아서 처음에는 좀 큰 교회 앞에서 주눅이 들기도 하고 했지만은, 제가 나눔과 기쁨 활동을 하면서 저는 사실은 서울 조선족 교회를 하면서 조선족 동포들을 위해서 7번이나 무기한 단식을 하면서 그 사람들 권익옹호를 위해서 싸웠었거든요. 예, 우리 교회 교인이 200명을 넘지 않는다라는 게 조금도 내가 누구 앞에서 창피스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예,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삶을 살면 그걸로 보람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우리가 거리 모금을 하게 된 것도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면서 이 프로그램도 참으로 필요하구나 하고 해가지고 금년이 3년째입니다. 첫 해에는 저희가 구세군하고 협의가 돼가지고 구세군이 이 딸랑딸랑 하는 사람이 너무 없으니 우리 보고 좀 해달라. 그래서 모금을 해가지고 6대4로 나누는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저희가 작년부터는 그게 아니라 우리가 독자적으로 하겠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두 번째인데 행안부에서 11억 모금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요번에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작년도에 서대문구에서 최 장로님이 교회 앞 거리 모금을 했습니다. 교회를 찾아가서 우리가 지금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을 꼭 도와야 된다. 기초생활 수급자는 정부에서 54가지 지원을 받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 근데 자식이 있다는 이유로 수급자가 못 된 사람들이 정말 어려운데 우리가 그 사람들을 도우려고 그런다. 그리고 또 은퇴하신 목회자, 목사님들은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정말 어려운 분이 많은데 그분들을 우리가 도와야 되겠다. 또 홀사모를 우리가 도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소천하시고 사모님만 남으신 곳이요. 그분들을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교회를 찾아가서, 다만 우리가 이거 돕는 거를 작은 교회가 배분한다. 작은 교회가 돕는 일을 하려고 하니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 큰 교회들이 절대로 no를 하지를 못하더라고요. 서대문구에서도 15개 교회 교섭을 했는데 12개 교회가 그걸 허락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교회 장로님들이 그 교회 앞마당에서 모금을 해가지고 전해주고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우리가 거리 모금을 하면서 제일 먼저 교회와 함께하는 거리 모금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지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쓰든지 돕겠다라는 의지만 있으면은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복지의 사각지대 또 은퇴 목사님, 홀사모 이런 분들을 우리 작은 교회가 도우려고, 작은 교회가 쓰겠다는 거 아니다. 작은 교회가 그분들을 섬기려는 거를 목사님 교회에서 도와주십시오. 그러면은 교회 예산으로 돕는 게 아니라 앞마당에서 거리 모금하는 걸 허락하고 광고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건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거를 저희가 작년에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거리 모금을 하면서는 자기 각 구가 예를 들면 영도구다 아니면 뭐 진구다, 그럼 거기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가 출석 교인이 1,500명 이상 되는 교회는 부산연합회 본부가 책임지고 거리 모금을 하고, 1,500명 이하 되는 교회는 각 그 거리 모금 책임자가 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교섭을 해서, 그래서 내년도 1월, 2월 두 달 동안은 일요일, 그거는 일요일 날 해야 되니까요. 그렇게 집중적으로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한 1,000만 원은 거칠 거다. 그렇게 저희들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요번 거리 모금에 참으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거리 모금입니다. 그동안에는 반찬 모금하는 나눔이 목사님들끼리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그 지역사회에 있는 학교, 병원, 기업, 식당, 또 개인, 뭐 탤런트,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동참하는 거리 모금입니다. 서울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탤런트들도 기꺼이 난 가서 하겠다 그렇게 나오고, 또 기업도 아, 나 기꺼이 가서 딸랑딸랑 하면서 이거 하겠다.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들 인증샷을 찍어줍니다. 사진첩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그거를 자기네 식당에도 걸고 병원에도 걸고 그러면 자기네들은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네들도 연말 연시면 어려운 사람을 돌보는 일에 동참하고 싶은데 마침 그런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맙다 이러면서 동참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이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거리 모금을 하게 되면은 지역사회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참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딱 한 번만 딸랑딸랑 하면서 참여해도 됩니다. 그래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끌어모으게 되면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그 목사님이 지역사회에서 어려운 사람을 돌보는 그런 활동가로서 완전히 딱 자리매김이 된다는 겁니다. 아주 지역사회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는 거죠. 첫 해는 많이 모금이 안 돼도 그 다음에 그 사람 또 계속하고 계속하고 이러면서 그 사람들은 평상시에도 아주 훌륭한 후원자가 된다는 거죠. 저희는 지금 어려운 사람을 돌볼 때 우리가 교회가 돈이 없으니까 CMS로 모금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모금을 지역에서 많이 해야 되는데 거리 모금의 후원자가 되면서 우리는 많은 모금 후원자들을 모아낼 수 있기 때문에 1년, 2년 지나고 나면은 완전히 이 작은 교회가 지역사회의 주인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이제부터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돌보는 건 우리 교회의 책임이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organizer거든요. 그 organizer 역할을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서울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어떤 구는 수원 경우에도 그렇고 인천 경우도 그렇고 한 구에 이 거리 모금 하겠다는 사람이 세 명, 세 분이 나온 데도 있습니다. 세 분이 나와도 아주 충분하다. 얼마든지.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중에 누구든지 나도 거리 모금 책임자가 되겠다. 책임자가 되겠다 그러면 기꺼이 저희는 무조건 다 그거를 허용을 하고 그리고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거리 모금 책임자가 되면은 오늘 여기 있는 방한복 두 벌씩을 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어저께는 그 또 모 기업이 이름을 밝히지 않으면 금방 여러분들이 아시게 됩니다만은 오리털 잠바, 오리털 패딩을 갖다가 20만 원짜리 아주 가장 고급을 400벌을 줬습니다. 근데 다만 조건은 뭐냐면 이거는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책임지고 전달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거리모금 책임자를 통해서 그 오리털 패딩을 갖다가 전부 배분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번 거리 모금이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지만 그래도 길거리 모금보다 실질적으로 더 크게 모을 수 있는 거는 교회 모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해가지고 이걸 매년 매년 키워나가면은 이것이 한국교회의 커다란 역사를 만들어내는 거가 된다. 그래서 요 금년도에 이번에 여러분이 할 수만 있으면은 한번 나서서 내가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만 되면은 저희가 여러 가지로 상담을 하고 지원하고 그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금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일체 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다 지원하고 모금이 끝난 다음에 그 비용을 저희가 돌려받으면 되기 때문에 저희 사전에 준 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이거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